자, 안녕하세요. 알로하 콜크리트 알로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 제 그래픽 세팅에 대해서 한번 어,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 그래픽 세팅을 물어보면서 저는 좀 렉이 많이 걸려요, 뭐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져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어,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제 컴퓨터 세팅은 일단 씨피유는요 아이 세븐 육천칠백을 쓰고 있고요. 지피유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천팔십, 램은 십육 기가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염두를 해두시고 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장 먼저 일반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야각 같은 경우는 백삼을 쓰고 있습니다. 이 시야각 같은 경우는 점점 화면이 커질수록 어, 이 세팅 값이 올라갈수록 피-, 프레임이 좀 낮아지는데요. 왜냐면은 한 화면에 담아내는 게임 화면이 더 많아지게 되기 때문에 렉이 좀 걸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백삼으로 해놓고 있는데, 너무 좁으면은 옆에 있는 적들이 안 보이고, 너무 넓으면 너무 어지럽고 프레임도 많이 드랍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백삼을 항상 모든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밝기 같은 경우는 육십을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십일 텐데요. 육십을 쓰는 이유는 아, 많은 그 사람들이 이 그림자 밑에 있는 캐릭터가 좀 안 보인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고, 저 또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육십으로 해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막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여-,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니맵 향상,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엊그저께 정도에 이제 새로 추가가 됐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미리 보기 이 이미지에 보면은 어, 이 동그란 거랑 사각형의 차이가 딱 보이죠? 사각형에는 이 꼭지점들이 딱 보이는데 이 동그라미에는 이게 안 보여요. 그래서 더 많은 곳을 볼 수가 있어서 사각형이 무조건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니맵 회전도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 상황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활성화를 해놨어요. 왜냐면은 모든 콜오브듀티가, 콜오브듀티 시리즈가 이렇게 미니맵 회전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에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뭐 노스나 이스트 뭐 이렇게 뭐 동쪽 북쪽 이렇게 말하는 거에 좀 편하신 분들은 비활성화를 시켜서 쓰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래픽, 아, 키보드 마우스를 일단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준 사격 에이디에스 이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설명을 일단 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상대적을 끼고 있어요. 상대적을 쓰, 쓰고 있는데 레거시 같은 경우에는 조준 시 새로운 시야각에 맞춰서 마우스 회전 속도가 줄어듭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처음에는 좀 익숙했는데 상대적이 조금 더 상대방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 에임할 때 더 편하더라고요. 레거시랑 유사하지만 줌 레벨에 상관없이 마우스의 이동거리랑 동일하게 모니터상에서 특정 거리를 이동하도록 회전 속도가 조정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줌이 그러니까 삼 배율, 뭐 사 배율 이런 거를 끼는 데 따라서 어 이제 그 모니터 상의 특정 거리랑 좀 마우스 이동거리랑 동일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놨죠. 다음은 그러면 그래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 모드는 전체 화면으로 해놓는 게 테두리 있는 전체 화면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마우스 input lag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항상 전체 화면으로 플레이를 하시고요. 저는 화면 세로 고침 주기는 백사십사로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해, 렌더링 해상도는 백육십육으로 돼 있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백으로 해놓는 게 더 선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그 다음에 모든 프레임 동기화, 수직 동기화는 항상 비활성화로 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커스텀 프레임률 제한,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커스텀을 해서 저는 삼백으로 그냥 해놓고 있습니다. 최대한 많이 나오게끔. 그 다음에 텍스처 해상도는 높음으로 해놓고 있어요. 지금 이 미리 보기 이미지에서도 딱 보이듯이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그 브이램 사용량이 꽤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이게 굉장히 좀 선명함에 있어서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상대방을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오브젝트랑 같이 껴있을 때 좀 어, 흐릿하게 보이면은 비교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오브젝트인지 사람인지 비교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서 저는 텍스처는 항상 높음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이방상 텍스처 필터링 같은 경우는 낮음으로 해놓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브이램 사용량에 거의 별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높음을 쓰셔도 되고 낮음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파티클 품질, 저는 낮음 쓰고 있고요. 탄환 효과 같은 경우는 활성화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상대방이 공격을 할 때 벽에 이렇게 탄환 효과가 나게 되면 어디서 쏘았는지 이 방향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이죠. Tessellation 같은 경우는 비활성화를 해놓고 있고요. 전장 그림자 해상도, 이건 낮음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조금 브이램 사용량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낮음으로 해놔도 어차피 그 상대방이 오거나 하면은 그림자는 어차피 보여요. 이 옵션에 상관없이. 그래서 낮음으로 해놓고 있고요. Cache spot shadow, cache sun shadow 이 두 개는 비활성화 해놓고 있습니다. 파티클 조명은 낮음으로 해놓고 있고요. DirectX ray tracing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렉이 걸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비활성화를 해놓읍시다. 여러분들이 뭐 알티엑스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Ambient occlusion은 비활성화를 해놓고 있고요. 화면 공간 반, 반사도 비활성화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nti-aliasing 같은 경우는 꺼짐을 쓰고 있어요, 제가. 어, 왜냐면은 이 부, 이게 이제 anti-aliasing이 높으면 높을수록 화면이 굉장히 좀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좀 자글자글하죠? 자글자글한데 anti-aliasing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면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 뭐냐면 너무 그래픽이 부드럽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만약에 이 오브젝트 옆에 있다고 하, 이러면은 비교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오브젝트인지 사람인지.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예 자글자글하게 표현을 해서 사람이 조금 더 잘 보이게끔 이제 꺼짐을 항상 쓰고 있고요. 피사계 심도 같은 경우는 저는 비활성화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이 비교샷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활성화를 시켜놓게 되면은 줌을 당겼을 때 조금 더 가까이 있는 물질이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되는데 이게 저는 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활성화를 아예 시켜버려서 어떤 면이든 다 어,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도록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filmic 효과 같은 경우는 이게 뭔지 무슨 효과인지 잘 몰라서 그냥 저 영어로 해놨어요. 그 다음에 world motion blur, 무기 모션 블러 다 비활성화 했습니다, 저는. 왜냐면 이게 상대방 에임할 때 되게 불편해요. 이게 막 이렇게 블러 처리가 돼가지고 눈이 피로해지게 되는데 되게 피로해져서 상대방을 쫓을 때 조금 방해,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필름 노이즈가 아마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뭐 영 점 일인가? 영 점 일오인가 아마 설정이 돼 있을 텐데 영으로 해놓으세요. 이게 노이즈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표현이 되는데 이걸 왜 만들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없으면 이렇게 뿌옇, 이렇게 엄청 뿌연 게 깨끗하게 보이게 됩니다. 자, 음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향은 제가 원래 여태까지는 홈시어터를 썼다가 부스트 높음으로 이렇게 바꿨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시어터 같은 경우는
서둘러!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요. 근데 부스트 높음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차이가 많이 심해요.
서둘러!
발소리 같은 게 훨씬 더 잘 들리죠?
사격! 사격!
발소리나 그 다음에 그 베이스가 더 높게 들리기 때문에 워존에서는 꽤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부스트, 부스트 높음으로 다시 바꿔놨습니다. 자, 요 정도가 되겠고요. 자, 이제 Alt tab을 해서 바탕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자, 이제 엔비디아 제어판으로 가볼게요. 엔비디아 제어판에 가시면은 쓰리디 설정 관리로 가셔서 이 기능 중에 image sharpening이라는 게 있어요. Image sharpening을 on으로 해놓으시고요. Sharpen을 저는 영 점 사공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ignore film grain은 영 점 영영을 쓰고 있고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게 sharpen을 키게 되면은 게임 화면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게 돼요.
이게 적용되고 안 적용되고 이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여러분들이 끄고 여태까지 플레이를 하셨다면 on을 시켜놓고 게임을 다시 해보세요. 그럼 진짜 신세계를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 정도까지가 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